36.5도예요. Look up from your telescope. Take me on this journey home. I don't wanna wait no more. Let me tell behind the moon. Tell me you'll be home soon. Stars, we could be floating all the way As long as I'm safely in your arms and it don't really matter where we stay that oh, space Space makes me sad Cause space 일단 도시락이 왔는데, 지금 퀄리티가 너무 좋아요. 밥이랑, 이건 약간 시래기국 같은 거고, 반찬. 그런데, 어, 점심, 저녁은 한식으로 나오는데, 제가 메뉴를 바꿀 수 없고, 저녁은 간편식, 양식, 샐러드 중에 고를 수 있대요. 그래서 일단은 샐러드로 2주간 식사를 신청해 놨는데, 점심, 아침, 점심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도시락이나 일괄 제공이나 이게 조금 변경이 불가능하다고 했고, 또, 제가 환경 때문에 비건이랑 이제 채식을 하는데, 음식을 남기는 게 조금 마음에도 걸리고 또 무엇보다 음식을 남기면 제가 2주 동안 그 쓰레기를 안고 가야 돼요. 그래서 지금 되게 고민 중이에요. 일단은 오늘은 되는 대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맛있어요. 가족들한테 연락을 하고 싶은데 와이파이가 안 돼서 연락이 지금. 되나? 일단 밥을 먹고 사무 실간을 연락해 봐야 될것 같아요.